원룸 필수 아이템 미니 세탁기. 원룸에 꼭 맞는 최고의 미니 세탁기 추천. 작지만 강력한 세탁 혁신, 포르젠 미니 세탁기 4세대 탈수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좁은 공간에서 세탁기와 탈수기를 동시에 두기 어려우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차례입니다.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해 효율적인 세탁을 가능하게 하는 이 제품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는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물 높이 조절 기능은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 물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최대 3kg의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어 작은 빨래부터 중간 빨래까지 문제없습니다. 특히 탈수기와 건조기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탁월한 탈수 성능에 만족하고 있으며 건조 기능 덕분에 세탁 후에도 물기 걱정이 없습니다. 속옷이나 아기옷과 같이 크기가 작은 빨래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포르젠 미니 세탁기로 매일의 세탁을 더 쉽고 편리하게 경험해보세요. 소음 없이 깨끗함을 선사하는 미니 통돌이의 혁신. 좁은 원룸에서 세탁기 소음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운동화와 속옷을 위한 특별한 해결책을 만나보세요. 바로 운동화 속옷 미니 통돌이 세탁기입니다. 이 제품은 작은 공간에서도 당신의 일상에 완벽하게 녹아들어 세탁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줍니다. 강력한 저소음 기능으로 이웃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당신의 삶에 더 많은 효율을 드립니다. 특히 운동화와 속옷 전용으로 설계되어 사용자의 편리함과 만족도를 극대화했습니다. 고객 후기에서도 자취생들에게 소음 걱정을 덜어주어 좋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기 옷처럼 섬세한 섬유에도 손빨래 이상의 깨끗함을 제공하여 한번 사용하면 그 매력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지금 구입하셔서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공간 활용에 새로운 시대가 왔습니다. 모유 전자동 미니 세탁기 7리터와 함께라면 좁은 공간에서도 큰 세탁기를 두지 않아도 됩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설치 고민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효율적인 세탁이 가능하고 사용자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저 역시 작은 공간에서 생활하며 이 제품의 매력을 톡톡히 느끼고 있습니다. 사용 후기를 보니 특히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1인 가구에게 안성맞춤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작은 빨랫감에도 최적화되어 있으며 속옷과 수건을 세탁할 때 강력한 탈수 기능이 돋보입니다. 이 기능 덕분에 삶의 편리함을 한층 더 누릴 수 있다는 평들이 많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모유 전자동 미니 세탁기 7리터로 새로운 편리함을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